이제 됐다. 평정심. 이건 또 뭐야? 카이, 오랜만이군. 우그웨이 대사부. 우리 결투는 이미 500년 전에 끝났을 텐데. 다시 붙을 준비가 돼서 왔다. 오래 걸렸구만. <laughs> 그동안 강해졌다. 저승을 떠돌아다닌 지 언 500년인데 그건 훈련 좀 했지. 영혼이 된 모든 사부들의 기를 빼앗아버렸다. 아, 기어이. 그래, 오늘은 너의 기를 접수해주겠다. 언제 깨달을꼬? 많이 가질수록 적게 남는 것을. 으아! 너의 기만이 있으면 난 다시 예전처럼 이승으로 돌아갈 수 있다. 네가 없으니 날 막을 자도 없겠지. 널 막는 건 내 운명이 아니었다. 널 막는 자를 찾는 게 내 운명이었지. 내 그 자를 찾아서 너처럼 만들어주마. 오래 걸렸구만. <laughs>